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만보 걷는 분들 중 70%가 오히려 건강을 망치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열심히 걷는데 무릎은 아프고 허리는 뻐근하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걷기 자세 하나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지거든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걷습니다. 만보기 앱을 켜고 운동화 끈을 묶고 열심히 발을 옮기죠. 그런데 이게 문제의 시작입니다. 걷기는 단순히 발을 앞으로 내딛는 게 아니거든요. 자세가 틀어지면 걷는 게 독이 됩니다. 실제로 정형외과 전문의들이 가장 많이 보는 환자가 누군지 아세요? 바로 열심히 운동하는 분들입니다. 특히 걷기 운동을 매일 하시는 중장년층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무릎 통증, 발목 염좌, 허리 디스크까지. 이 모든 게 잘못된 걷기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첫 번째, 고개를 숙이고 걷는 습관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시대잖아요. 걸으면서도 화면을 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목뼈가 앞으로 나가면서 거북목이 됩니다. 목뼈 하나가 틀어지면 척추 전체가 영향을 받아요. 거북목 상태로 만보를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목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합니다. 어깨도 따라서 올라가죠. 그 상태로 1시간 넘게 걸으면 두통이 생깁니다. 어깨 결림은 기본이고요. 심하면 손저림까지 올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경추신경이 눌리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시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닥만 보고 걸어요. 특히 계단이나 울퉁불퉁한 길에서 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자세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시선이 아래로 향하면 자동으로 등이 굽습니다. 등이 굽으면 골반이 뒤로 빠지고요. 골반이 뒤로 빠진 상태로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허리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는 허리 근육이 계속 긴장하거든요. 한두 번은 괜찮아요. 하지만 매일 만보씩 이렇게 걸으면 만성 요통이 생깁니다. 디스크까지 가는 건 시간 문제죠. 세 번째, 팔 흔들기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입니다. 걷기 운동할 때 팔을 크게 흔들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팔만 앞뒤로 흔듭니다. 어깨는 고정된 채로요. 이게 문제예요. 팔 흔들기의 핵심은 어깨 관절을 함께 움직이는 겁니다. 어깨를 고정하고 팔만 흔들면 어떻게 될까요? 팔꿈치와 손목에 무리가 갑니다. 테니스 엘보라고 들어보셨죠? 걷기만 했는데 팔꿈치가 아픈 분들 바로 이 때문입니다. 또 어깨 회전 근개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오십견의 시작이죠.
네 번째는 발의 착지 방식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발 뒤꿈치부터 닿고 발바닥 중앙을 거쳐 발가락으로 밀어내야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보행 패턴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발바닥 전체를 한 번에 쿵 찍습니다. 발바닥을 평평하게 찍으면 충격이 고스란히 무릎으로 전달됩니다. 무릎 연골이 조금씩 닳아요. 처음엔 모릅니다. 통증이 없거든요. 하지만 몇 년 지나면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그때는 이미 연골이 많이 손상된 상태예요. 더 심각한 건 발목입니다. 잘못된 착지를 반복하면 발목 인대가 늘어납니다. 발목이 자주 삐는 분들 있으시죠? 대부분 만성적으로 인대가 약해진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만보를 걸으면 발목 염좌는 시간 문제예요. 다섯 번째, 보폭 문제입니다. 빨리 만보를 채우려고 보폭을 넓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최악입니다. 보폭이 넓어지면 무릎이 쭉 펴진 상태로 착지하게 됩니다. 무릎이 펴진 상태에서 충격을 받으면 무릎 뒤쪽 인대가 손상됩니다. 또 보폭이 넓으면 골반이 좌우로 흔들립니다. 골반 흔들림은 척추 측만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한쪽 다리가 다른 쪽보다 약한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척추가 S자로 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허리 통증은 물론이고 내장 기관에도 영향을 줍니다. 반대로 보폭이 너무 좁으면 어떻게 될까요? 종아리 근육만 과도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엉덩이 근육이나 허벅지 근육은 제대로 안 쓰이고요. 이렇게 되면 하체 근력 불균형이 생깁니다. 종아리만 굵어지고 엉덩이는 처지는 거죠. 여섯 번째, 호흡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걸으면서 호흡을 의식하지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숨 쉬면 되지 않냐고요? 아닙니다. 잘못된 자세로 걸으면 호흡도 얕아집니다. 특히 등이 굽은 상태에서는 폐가 제대로 확장되지 않거든요. 얕은 호흡으로 만보를 걸으면 어떻게 될까요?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근육에 산소가 부족하면 젖산이 쌓여요. 그래서 운동 후에 더 피곤하고 근육통이 심한 겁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좋지 않고요. 걷기 운동의 효과가 반감됩니다. 일곱 번째, 신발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자세가 좋아도 신발이 잘못되면 소용없어요. 쿠션이 너무 푹신한 신발은 발목 안정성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너무 딱딱한 신발은 충격 흡수가 안 되죠. 발바닥 근막염의 주범입니다. 특히 오래된 신발을 계속 신는 분들이 많은데요. 운동화 밑창이 한쪽만 닳았다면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이미 자세가 틀어진 상태로 걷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 신발로 계속 걸으면 틀어진 자세가 고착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걷기 자세는 뭘까요? 먼저 시선입니다. 10m 정도 앞을 보세요. 턱은 살짝 당기고요. 이렇게 하면 목뼈가 자연스럽게 정렬됩니다. 어깨는 귀 바로 위에 위치해야 해요. 어깨를 뒤로 젖히되 힘은 빼야 합니다. 가슴은 활짝 펴세요. 명치 부분을 하늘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등이 펴집니다. 배는 살짝 당기고요. 배에 힘을 주면 코어 근육이 활성화됩니다. 코어가 단단해야 척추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든요. 골반은 정면을 향해야 합니다. 좌우로 흔들리면 안 돼요. 마침표 골반을 고정하려면 엉덩이 근육에 약간 힘을 주세요. 그리고 걸을 때 배꼽이 항상 정면을 향하도록 의식하는 겁니다. 이게 골반 안정화의 핵심입니다. 발 착지는 이렇게 하세요. 발 뒤꿈치 바깥쪽부터 먼저 닿습니다. 그 다음 발바닥 중앙으로 체중을 옮기고요. 마지막으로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밀어냅니다. 이 과정이 부드럽게 연결되어야 해요. 마치 바퀴가 구르듯이요. 보폭은 자기 키의 45% 정도가 적당합니다. 160cm라면 약 70cm 정도죠. 너무 넓지도 좁지도 않게요. 보폭보다 중요한 건 리듬입니다. 일정한 속도로 걷는 게 중요해요. 분당 120보 정도면 적당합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팔꿈치를 90도로 굽히고 어깨를 축으로 앞뒤로 움직입니다. 팔이 앞으로 갈 때 손은 명치 높이까지만 올라가야 해요. 뒤로 갈 때는 주먹이 엉덩이 옆까지 가면 됩니다. 과하게 흔들 필요 없습니다. 호흡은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세요. 3보에 들이마시고 3보에 내쉬는 리듬이 좋습니다. 처음엔 의식적으로 해야 하지만 익숙해지면 자동으로 됩니다. 호흡이 편해지면 더 오래 더 즐겁게 걸을 수 있어요. 자세 교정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꾸준한 연습이 필요해요. 처음 일주일은 5분만 올바른 자세로 걸어보세요. 그 다음 주는 10분, 그 다음 주는 15분 이런 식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천천히 몸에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세 교정 운동도 있어요. 벽에 등을 대고 서보세요. 뒤통수, 어깨, 엉덩이, 종아리, 발 뒤꿈치가 벽에 닿아야 합니다. 이 상태로 1분만 서 있어도 척추가 정렬됩니다. 하루에 3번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플랭크 운동도 추천합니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걷기 자세가 자동으로 좋아지거든요. 처음엔 20초만 해도 괜찮아요. 매일 5초씩 늘려가세요. 한 달 후면 1분 이상 버틸 수 있을 겁니다. 코어가 강해지면 걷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스쿼트도 빼놓을 수 없죠. 하체 근력이 약하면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힘들어요. 특히 엉덩이 근육이 중요합니다. 하루 20개씩만 해도 충분해요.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게 주의하면서 천천히 하세요.
걷기 전 스트레칭도 필수입니다. 특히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을 풀어주세요. 이 부위가 뭉치면 보폭이 좁아지고 자세가 틀어집니다. 각 부위당 30초씩 총 5분이면 충분해요. 스트레칭 없이 바로 걷는 건 부상의 지름길입니다. 걷기 후 쿨 다운도 중요합니다. 갑자기 멈추지 마세요. 마지막 5분은 천천히 걸으면서 심박수를 낮춰야 해요. 그리고 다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다음 날 근육통이 덜합니다. 자세 체크는 정기적으로 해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자신의 걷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보세요. 옆에서도 찍고 뒤에서도 찍고요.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면 문제점이 바로 보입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면 가족이나 친구에게 부탁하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물리치료사나 운동처방사에게 보행 분석을 받아보세요. 요즘은 많은 병원이나 헬스장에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번 받아보면 자신의 문제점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보통 21일이면 새로운 습관이 형성된다고 하죠. 하지만 걷기 자세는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최소 2달은 꾸준히 의식하면서 걸어야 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주변 환경도 중요합니다. 평평한 길에서 연습하세요. 울퉁불퉁한 길이나 경사진 길은 자세가 익숙해진 다음에 도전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어려운 코스를 선택하면 자세 교정이 어려워요. 날씨도 고려해야 합니다. 너무 덥거나 추운 날은 피하세요. 극한의 날씨에서는 자세에 신경 쓰기 힘들거든요. 쾌적한 환경에서 연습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실내 트랙이나 쇼핑몰도 좋은 대안이에요. 음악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분당 120비트 정도의 음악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리듬을 맞출 수 있어요. 리듬에 맞춰 걷다 보면 자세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단, 볼륨은 주변 소리가 들릴 정도로 낮춰야 안전해요. 동료를 찾는 것도 좋습니다. 함께 걷는 사람이 있으면 서로 자세를 체크해 줄 수 있어요. 또 꾸준히 할 동기부여도 됩니다. 걷기 모임이나 동호회에 가입해 보세요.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재미있어요. 기록을 남기는 것도 추천합니다. 매일 걸은 시간, 거리, 그리고 자세 점수를 기록해 보세요. 스스로 평가하는 겁니다. 오늘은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 내일은 시선을 더 의식해야겠다, 이런 식으로요. 기록하면 발전이 눈에 보입니다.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한 자세로 만보를 걷겠다는 건 무리예요. 오늘은 5분만 제대로 걸어보자. 내일은 10분. 이렇게 단계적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작은 성공이 쌓이면 큰 변화가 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어떤 날은 자세가 흐트러질 수 있어요. 피곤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당연합니다. 그럴 땐 무리하지 마세요. 다음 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올바른 걷기 자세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우선 통증이 사라집니다. 무릎도 허리도 어깨도 편해져요. 자세가 좋아지면 소화도 잘 됩니다. 내장기관이 제자리를 찾으니까요. 숨쉬기도 편해지고요. 체형도 달라집니다. 등이 펴지고 어깨가 뒤로 가면서 키가 커 보여요. 배도 들어가고요. 실제로 체중은 안 빠져도 날씬해 보입니다. 자세만 바꿔도 외모가 달라지는 거죠. 자신감도 생기고요. 운동 효과도 배가 됩니다. 올바른 자세로 걸으면 칼로리 소모가 30% 이상 늘어납니다. 더 많은 근육을 사용하니까요. 같은 시간을 걸어도 더 많이 빠지는 겁니다. 효율이 완전히 달라져요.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세가 좋아지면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해요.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걷기는 몸뿐 아니라 마음도 치유합니다. 수면의 질도 개선됩니다. 올바른 자세로 걸으면 근육이 골고루 사용되면서 적당한 피로감이 옵니다. 밤에 깊이 잘 수 있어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걷기 자세부터 점검해 보세요. 노화 방지 효과도 있습니다. 바른 자세는 혈액순환을 촉진해요. 온몸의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되는 겁니다. 피부도 좋아지고 뇌 기능도 활성화됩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가 아니라 지금 당장입니다. 일어나서 한번 걸어보세요. 거울 앞에서 자신의 자세를 확인해보는 겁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금씩 나아지면 그걸로 충분해요. 중요한 건 매일 의식하는 겁니다. 걸을 때마다 자세를 생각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낄 겁니다. 건강한 걷기는 평생 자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올바른 자세로 걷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침표.